안녕하세요. 스마트이지큐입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 직장을 잃거나 포기한 분들도 많으십니다. 이러한 팬데믹으로 인해 일자리를 잃으신 분들은 다시 재취업하는데 더 힘들어질 뿐 아니라 커리어에 큰 스크래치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노동시장에 참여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스스로 자립하여 온라인 창업을 통해 오히려 직장 생활했을 때보다 몇 배의 수익을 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죠. 특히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와 같이 장벽이 매우 낮고 자본금 없이도 누구나 쉽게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시대가 왔으니 어쩌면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이번에 스마트이지큐 세미나에 참여하신 한 회원님께서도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하고 싶은데 아이디어가 없고 마땅히 아이템을 선정하는 것이 어려워 시작조차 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해외 구매 대행 서비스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단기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라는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을 다뤄야 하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스마트이지큐를 찾아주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해외 구매 대행은 특히 재고가 쌓일 걱정이 없어 1인 창업으로 매우 좋은 아이템이지만 지식과 노하우가 없다면 스마트스토어 창업은 조금 어렵다는 것입니다. 스마트스토어의 장점인 진입장벽이 낮다는 것이 장점이자 단점으로 작용되는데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아무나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마트이지큐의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주용하게 작용한다는 것이죠. 한 개씩 수동으로 조금씩 상품을 등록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판매율도 저조하기 때문에 대량 등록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바로 세미나를 찾아주셨어요. 그 회원님께서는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세미나에 참여하셨고 소자본으로 1인 창업, 미래의 부자를 꿈꾸며 해외 구매 대행 쇼핑몰 창업에 한 발짝 내디디셨습니다. 스마트이지큐와 함께 하시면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하기 위한 수많은 정보와 판매 노하우까지 지원해주기 때문에 많은 회원님들이 찾아주시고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회원님들과 소통하고 서로의 노하우도 카페에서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스토어 창업은 어렵지 않게 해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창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와 함께 도전해보세요.